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대리 누적순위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방에서 새롭게 런칭한 피파대낙 사이트 대낙방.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주소창에 대낙방.com을 입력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공격을 하다가 이제 제가 지금 임시팀 이거 쓰고 있잖아요. 첼시. 여러분들 지금 그 에투를 딱 살려고 맞춘 팀 임시팀 쓰고 있는데, 와, 에투 쓰는 건 진짜 여전히 재밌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질려요. 이제 좀 질려가지고 이제는 진짜 좀 팀을 맞춰야겠다. 왜냐면 이제 제 수수료 쿠폰 기간도 얼마 좀 남지 않았고 팀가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에투를 딱 50% 받고 나머지 애들은 얼마 안 하니까 사실. 일단 제가 이번에도 말씀드리지만 대본 아니고요. 일단 제가 짜온 팀 한번 먼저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류를 몇 개를 좀 짜왔고요. 딱 이제 2898조 290에 비야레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짜봤는데, 일단 요거 이제 올미페라서 가격도 괜찮고 올미페라서 한번 짜봤는데, 일단 스탯 한 명만 보면은 블라에디아, 제가 이제 스트라이커의 백금카 이제 쓰는 건데, 이제 스탯 보시면 속가 빠르죠. 골결 이제 치즈만 나오고 커브도 괜찮고, 이제 헤딩 빼고는 웬만하면 진짜 양발에다가 웬만하면 진짜 한 호돈급 스탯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감에 강뚝에 크포까지 달아줄 수 있어서 좋고, 제라르 모레노, 와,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뭐 짝발이긴 하지만 여기도 강뚝 예감에 크로스포츠 달 수 있고, 속가 골기로 일단 치즈 맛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윙어에도 될 정도로 크로스도 높고 헤더도 좋고, 아요세 페레스, 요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발잡이는 아닙니다. 왼발잡이 아닌데 이제 나중에 이 선수를 쓴 이유를 보여드릴 텐데, 일단 스탯 먼저 보면 이 선수도 짝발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스탯이 무난하고 드리블이 150, 예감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 바에나, 야, 이제 민트 색깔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제 속가도 빠르고 예감도 달려있고, 이제 시야가 161, 이 민트 맛이 나오고요. 그리고 크로스도 지푼 찍은 160이에요. 이제 민트 맛 스탯이 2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에나는 제가 옛날에 지로나 할 때도 썼지만 얘는 진짜 좋아요. WS 파레오. 왜냐면 이 WS 파레오가 좋은 게 수미 시즌으로 나왔더라고요. 이제 수비도 140이 나오고 와테까지 달려있어서 좋지 않을까. 카솔라, 솔직히 수미 정통 수미는 아니긴 한데 원래 이 형님을 윙어에 쓰려 했는데 수미에 딱 자리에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했습니다. 뭐 양발이고 슛 스탯이 좋으니까 수비 스탯은 제가 손으로 커버한다는 느낌이고, 호이트, 이 형님이 이제 센백에 썼을 때 완전히 좋았던 선수인데 풀백에 써야 돼요. 왜냐면 풀백 자원이 없기 때문에. 와, 일단 스탯은 미쳤죠. 반대쪽은 알폰소, 구조에 아주 엄청난 가성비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릭 바이, 원래 이제 이런 금특 없었거든요. 근데 와테 달려서 나와가지고 스탯이 아주 개사기가 된 알비올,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정도면 수비 스탯 태클이 150이니까. 비야레알이 이제 짧은 패스 시야, 아, 이거는 좀 별론데라고 하실 수 있는데 현역 케미가 크로스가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바에나 선수의 크로스 스탯이 160이 딱 찍히는 거죠. 오버롤이 굉장히 이쁘죠. 전체적으로 다 140이 넘기 때문에. 요거 한번 짜봤고, 그 다음에 한 개 더. 이거는 제가 했던 팀이라 다시 짜기 좀 그렇긴 한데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딱 3031조 라이프치히 한번 맞춰봤었는데, 이거는 제 최근 유튜브에도 있었던 팀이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는 그때에 비하면 더 업그레이드 버전이긴 하죠. 그때 뭐 노미니 루크먼, 뭐 노미니 시몬스 이런 선수들이었으니까. 루크먼, 야 씨, 솔직히 스탯이 안 쓰기가 힘들다, 인정? 와, 진짜 미쳤잖아. 여기 다 싹 다 치지 마시고 중거리까지 지푼 찍으면 치지 마시고. 오펜다는 뭐 살짝 아쉬울 수 있는데 이 형님 속가가 치즈맛 나와요. 이 형님도 커브가 좀 낮긴 하나 예감 달아주면 괜찮지 않을까. 포르스베리, 이제 이전에 TOTS 포르스베리는 좀 느렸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 143, 142에 슈퍼 중거리가 치즈 맛이고 크로스 커브도 치즈 맛이야. 와, 이 정도면 괜찮죠? 샤비 시몬스, 와, 약발 3이지만 스탯이 미쳤으니까 149야 여러분들. 그바르디올, 와, 근데 이제 그바르디올 두 명 쓰는 거야. 그냥 둘 다 양발, 볼란치 두 명 양발이죠. 라움도 보시면 스탯 기가 막히죠. 이제 저는 풀백을 많이 올렸다 보니까 우파메카노도 급여 25에 이 정도 성능 나오고, 코나테도 급여 26에 이 정도. 솔직히 센백이 급성비가 좀 좋아 주면서 요것도 한번 짜봤었고, 이제 좀 여러분들이랑 좀 같이 한번 좀 짜볼 텐데, 역시 또 보고 싶은 팀이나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추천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현역 롬바르디아 라인업 한번 보자. 요게 이제 롬바르디아, 현역 롬바르디아긴 한데 8현역. 근데 크레스포 스탯 좋다잉. 속가 이제 커브도 139, 이제 140 나오고 헤더나 뭐 이런 거 나오고 괜찮은데? 라우타로는 사실 이 스탯보다도 더 좋긴 하죠 얘는. 미키타리안, 양발에 전체적으로 무난한 윙어. 디마르코, 와씨, <laughs> 디마르코 윙스도 이제 좋네. 야, 크로스가 155인데 커브 151에? 그다음에 캄비아소 무난하죠. 이 형님 대회 때도 많이 썼으니까. 바렐라, 와, 야, 바렐라 스탯 모임? 스탯 으뜨는데? 와, 잘레프스키. 확실히 이제 급여 오르니까 풀백은 미치긴 했다 양쪽 다. 그다음에 더브레이 수비 스탯이 146이라서 좋을 것 같고, 바스토니는 이제 바스토니 와테 달려있고, 바스토니 이제 빠른 편이죠. 근데 생각보다 크포가 괜찮은데? 크포 끼고 한번 다른 팀 한번 가볼까? 크포 또 어디 뛰었지? 크레스포가? 라치오, 여기 라티움이잖아. 요런 느낌이 이제 3000조 라티움인데, 와, 근데 미패가 좀 난잡하다. 올미패 될 것 같기도 한데 뭔가 난잡해진 느낌인데. 그리고 네드베드, 야, 일단 슈퍼 중거리가 150이죠. 네드베드는 뭐 여기 예감까지 달아주면 완벽한 윙어고, 차카니, 와, 크로스 150 지푼 찍으면 스탯 개 좋은데 헤더도 좋고. 베론 수비 스탯 아쉽지만 슈퍼 중거리가 미쳤죠. 밀코사, 일단 양발에 좀 느릴 수는 있지만 슈퍼 중거리 좋고, 긴패스 150, 커브도 142. 아크파 아크프로 이제 수비 스탯 나쁘지 않고 빠르고 크로스 커브 괜찮고, 마루시치도 왼발잡이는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자원이 없어서 이렇게 한번 짜봤고, 네스타, 사실 네스타랑 스탐은 뭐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얘 진짜 와테도 있네. 와, 태클 152. 이렇게 라티오 한번 짜봤고, 또 어디 있을까 형님들? 계속 추천해주세요. 아르헨티나, 이건 벌써 지리는데 이렇게 하고 딱 아르헨티나 한번 짜볼까? 이게 이제 290급여 2920초. 그러니까 올스타 아르헨티나인데 와, 아무것도 안 받네? 마라도나, 와 씨.
<laughs> 미친놈인데 마라도나? 와, 드리블 160 찍히고, 와씨. 메시, 야, 메시와 마라도나를 한 팀에. 몰리나는 그냥 이제 얘 꼬마 썼을 때 나 좋게 썼으니까. 마스체라노 와테 달려있고 174cm지만 태클 가로채기 대인수비가 150입니다. 로메로는 뭐 토트넘에서 워낙 잘 쓰이는 선수고, 사네티 국카, 여긴 선수가 왼발잡이가 많이 없어가지고 억지로 넣었고, 아르헨티나 이렇게 짜봤고, 또 어디 없을까? 또 세비야? 세비야 한번 짜봐. 세비야 딱 똑같은 285 밸런스의 세비야. 일단 엔네시리 보면은 속가 빠르죠. 강뚝 달려있고 짝발이지만 커브가 좀 낮긴 하지만 헤더 152에 강뚝, 웬만한 스탯 다 좋기 때문에 괜찮고, 슈케르 양발이 무난한 선수죠. 되게 오랜만에 쓰네 슈케르는. 산체스는 뭐 스탯 미쳤지. 여기 싹 다 치즈 마시고. 주안 조르단, 이게 수미 좋더라고. 내가 준호 형한테도 추천해준 매물인데 이게 좋고, 사울은 뭐 아씨 개좋지. 바데 나쁘지 않고, 세르지 고메스도 수비 스탯이 좋기 때문에 가속력이 올라가는 거야. 와, 크로스 가속력 여기 괜찮다 올라가는 거. 여기도 일단 후보로 낙점. 혹시나 몇 개 조금만 더 없어. 조금만 더. 브라질 올미패. 브라질은 저번에 짠 거 있긴 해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3200조 올미패 브라질이긴 하네요 이거. 야, 근데 이거 <laughs> 으떼긴 하는데? 펠레 290으로 짜니까 더 미치긴 했네. 펠레는 뭐 이 스탯보다 더 이상이죠. 호나우두 여기 싹 다 치즈 맛에 여기 노란 맛. 와, 드리블 볼컨 미쳤잖아. 그리고 여기는 3R의 핵심 히바우두. 스탯 미쳤다. 마이콘은 뭐 둥가도 이번에 괜찮았고, 둥가도 이제 속가 빠르고. 야, 오버롤이 미쳤다. 카푸도 140 나오고 코카도 140 나오고. 와, 이건 슈차도 되겠다 이건. 지우베르트도 센백에서 이제 괜찮죠. 수비 스탯이 좋기 때문에. 루시우는 야, 적폐 수비수고. 브라질 황금세대 커브 가속, 브라질 트리오 골결 드리블. 오, 괜찮네. 적폐팀 딱 하나만 짜보고 마무리하자. 그래, 자, 마지막 대한민국 하나 짜보자. 요런 느낌이 이제 대한민국 팀인데, 와, Korean duo, Korean trinity. 싸범근 형님 스탯 보면, 야, 여기는 뭐 거들 뿐이고 속가가 빠르고 이제 슛 좋고 헤더도 좋고 밸런스 153. 써니, 톱에 쓰기에는 헤딩이 좀 낮으나 여기가 이제 다 치즈 맛이기 때문에. 황희찬 10카라서 양발이 이 정도 스탯이면 급여 22에 해자죠. 이동경 안 쓸 수가 없는 스탯이다. 기성용 양발에 슛 스탯 좋고 패스가 좋게 기라드니까. 그리고 양발 수미 듀오 지송빠레 박승욱, 그냥 이제 미패 속임수로 넣어놨습니다. <laughs> 민재영 써봤으니까 뭐. 이동희, 이영님도 미패 속임수로 써놨고, 이영표 아이콘 매치 시즌으로 딱 낭만 있게. 자, 이렇게 한번 8개 한번 짜봤거든요. 일단 1번 스쿼드 노란 잠수함의 2425 비야레알, 요게 1번. 다음 이제 라이프치히 올미패, 요게 이제 현역 8 롬바르디아, 예, 롬바르디아고요. 요건 이제 라티움, 예, 라티움이고, 요건 이제 레전드 아르헨티나 메시와 마라도나를 한 팀에 쓸 수 있는 팀. 다음 이제 세비야, 와, <laughs> 그쵸. 이거 하니까 좀 환기가 되긴 하네. 이제 마지막 Korean Trinity Korean 듀오를 쓴 대한민국. 여중에서 이제 많은 의견 내주시면 감사하겠고, 유튜브에도 이제 올라갈 거니까 유튜브 분들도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